예, 우리가 전략이라는 낱말을 참 많이 쓰고 사는데요. 전략의 시대죠. 전략이라는 낱말이 난무하고 횡행하고 있죠. 그런데 전략이 무슨 뜻인가요? 전략. 저 전에서 저 오른쪽이 뜻이거든요. 창과예요. 남을 찔러 죽이는 무기가 창이죠. 그래서 제가 저렇게 뾰족하게 날카롭게 그렸어요. 일부러. 그리고 약에서 뜻은 왼쪽에 있거든요. 밭전자잖아요. 밭은 땅이죠. 그래서 전략이란 창을 들고 들어가 남을 무찔러 남의 땅을 마구 빼앗는 짓이 전략이죠. 아주 몹쓸 짓이죠. 그런데 우리가 전략이라는 낱말을 목표 달성을 위한 용의주도한 계획, 이렇게 해석하면서 전략이라는 낱말을 쓰는데요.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2차 대전 이후에 그 이전에 전쟁을 하던 군인들이 그 군사용으로 썼던 이 전략이라는 낱말을 이 군인들이 기업 비즈니스 쪽으로 가면서 이 비즈니스용으로 바꾼 게 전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그 1960년에 어떤 일본 사람이 란체스터 마케팅 전략이라는 그 책을 썼고요. 또 1980년대에 마이클 포터라고 하는 그 하버드 대학교 교수가 경쟁 전략이라는 개념을 제창했거든요. Competitive Strategy. 그러면서 이 전략이라는 낱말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한 게 아닌가. 특히 우리나라에서도 막 유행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거든요. 이 전략이라는 낱말은 그 어원이 고대 그리스 때 그 장군 스트라테고스, 이 스트라테고스가 싸우는 방법, 병법, 전법, 그것을 이제 스트래티지아라고 하는데, 그 스트래티지아를 영어로 번역한 게 strategy고, 이 strategy를 한자로 번역한 게 전략이죠. 근데 이 전략이라는 낱말은 언제부터 썼는지는 아무리 찾아봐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2차 대전 이후에 많이 유행하게 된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되거든요.
우리가 전략이란 좀 비슷한 말로 모략, 계략, 책략 이런 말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말들은 좀 뭔가 좀 안 좋은 뜻으로 여겨지잖아요. 근데 전략이라는 낱말은 그것보다 더 몹쓸 그런 짓이거든요. 모략, 책략, 계략이라는 낱말보다. 가령 누군가 나한테 다가오는데 처음엔 순수한 의도로 다가오는 줄 알았어요. 내가 좋아서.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전략적으로 다가오는 거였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요? 그 선을 긋죠. 그리고 인간관계를 끊죠. 왜? 나를 빼앗으려고 오는 전략이니까.